저희는 지금 맛있는 쿠키를 만들기 위해 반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누가 더 맛있게 만드나?
대결이다!
대결이야.
지금까지 저만 였다가 놓았는데요. 서진 씨는 언제 오실지.
나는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전 다른 점으로 하고 있어요.
네 개를 아주 예쁘게 만들었고요. 저는 엉망으로 8개를 만들었습니다. 완전 반전이지요. 너는 였다가 못 놓았잖아.
나는 여기다가 더 조금 안
난 눈물 모양도 만들어.
네,
손으로 쪼물딱쪼물딱 하셔가지고.
<laughs> 를 완성했습니다. 우와, 진짜
맛있겠다. 엄마고 엄마의 상상에서 곰으로 그려봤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뭐예요?
이거는 서원이를 곰으로 그려서 귀엽게 그려봤습니다.